오시고.
500개 감사합니다.
맞다. 가자. 이번 주 들어서 첫 승부다. 내일 물부가. 가자. 유튜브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그리고 숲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가자. 이제 실제 자, 내일 물반 고기반 물부 좀 조합을 잘 해가지고 주력뿐만 아니라 메인부 세컨까지 그냥 싹싹 묶자. 오케이? 됐나? 전세계 지금 물부 1등 아이가 맞나 아이가? 여러분들아 빨리빨리 반응해라. 화나게 하지 말고. 전세계 1등 아이가 물부 지금 아이가. 그래서 내일 계획은 아까도 이야기했듯이 주 별 9개, 메인부 별 8개, 그 다음에 세컨 별 5개, 또 세컨 별 5개. 그 이 말은 즉슨 뭐다? 여러분들이 뭐 기준점이 다 다르겠지만 요런 느낌, 요런 느낌, 이건 요렇게 버리는 게 아니야 다. 요런 느낌.
리치 3686님 별풍선 100개 감사합니다.
그자? 그러면 이거와 결과, 이거의 결과, 그 다음에 이거의 결과, 이거 결과 나오면 다 답이 나오겠지. 그자? 그러면 쭉쭉 가보자. 지금 물부가 어떻게 되고 있냐면 확실히 동기부여 있는 팀과 그 다음에 동기부여 없는 팀, 이런 것들이 다 정해져 있긴 있어. 근데 항상 하는 말이지만 동기부여가 있다고 해서 무조건 결과를 만들어내는 건 아니잖아. 그러면 잠깐 이제 우리가 이 부분에 대해서 좀 짚고 넘어가자면, 여러분들아, 지금 사실상 토론토, 양키, 보스턴 전부 다 동기부여가 있는 입장이고, 그 다음에 뭐야? 디트, 클블 동기부여가 둘 다 만땅이고, 그 다음에 뭐 시애틀하고 휴스턴 여기도 동기부여가 만땅이고, 그 다음에 내셔널로 갔을 때 필라는 사실상 뭐 확정이고, 그 다음에 메츠 동기부여 만땅, 그 다음에 뭐 밀워키도 사실상 확정이고, 캅스도 사실상 확정이야. 캅스도 확정이고, 그러면 신시 동기부여 만땅, 그 다음에 뭐 다저스, 샌디, 애리조나, 여기도 이제 여기는 조금 애매한 게 봐봐봐, 애리조나가 동기부여가 만땅이고 다저스하고 샌디는 조금 애매해.
가자아사님 별풍선 100개 감사합니다.
얘네들이 좀. 어차피 이제 샌디도 오늘 플옵은 진출 확정 지었거든. 근데 이제 지구 우승해도 뭐가 안 되노? 이게 다른 조 애들 1위하고 차이가 많이 나다 보니까 와일드카드랑 싸워야 될 것 같아. 근데 이거를 얘네들이 어떻게 해석하고 어떻게 운영할지에 대해서 이게 조금 애매해서 그렇지. 됐나 여러분들아?
살짝 쇼스로 정리를 했고, 그러면 쭉 가보면 결국 볼티하고 템파, 이거는 간단하게 둘 다 구위는 괜찮잖아. 근데 누가 더 공이 더 빠르냐 하면 페피오가 더 빠른 건 사실이야. 그러면 빠르고 말고 떠나서 기본적으로 홈 크레머, 완전 페피오 이쪽에서 갈릴 것 같아. 그러면 뭘로 가자? 볼티 승으로 가자. 그 다음에 신시가 확실히 이제 동기부여가 지금 만땅이잖아. 왜? 메츠하고 이게 나중에 동률이 되더라도 이게 승자승 10분 이내 나간다. 승자승 때문에 동률이 되더라도 신시가 좀 유리한 건 사실이야. 그러면 경기 속으로 들어가 봤을 때 뭐야? 오비에도도 공 나쁘지는 않거든. 근데 어떤 부분들 뭐 동기부여 떠나서 지금 피츠가 홈이었으면 이제 고춧가루까지 예상을 해야 되지만 이게 원정이잖아. 올 시즌 내내 원정 가서 똥 싸고 있는 이 피츠 상대로 결국 신시가 잡아야 되는 게임, 신시 승과 그 다음에 뭐 언더 요쪽으로 가자. 그 다음에 자, 클블하고 디트인데, 야, 이제 이 경기가 진짜 재밌겠네. 왜 그러냐면 기본적으로 윌리엄스는 뭐야, 어제 아래 또 디트 만나가지고 호투를 했었고, 그 다음에 그날 또 스쿱발은 또 잘 던졌었어. 근데 그 뒤에 후반전에 이제 무너졌었고, 결국 윌리엄스는 구종도 다양하고 평균 구속이 한 96마일, 97마일 때리다 보니까 실질적으로 클블의 선발들 중에서 공 구위는 제일 괜찮다고 봐도 무방할 정도야. 그러면 여기 싸움에 있어가지고 나는 또다시 이걸 밀고 가면 되지 않을까? 클블 승과 뭘로? 클블 프렌으로. 됐죠? 그 다음에 자, 필라고 마이애미. 산체스가 확실히 공이 너무너무 좋지. 왜 그러냐면 산체스가 뭐가 좋냐면 자투인데 95마일 때리는데 이게 싱커야. 싱커. 그냥 일반적인 직구가 아니고. 그러다 보니까 이 자투, 이 산체스가 나왔다 하면 이닝 소화하고 그 다음에 호투하는 이유가 딱 한 가지야. 이 싱커 자체가 거의 투구에 있어가지고 45%, 그 다음에 싱커 체인지업 이 위주로 던지는데 쳤다 하면 땅볼이야. 쳤다 하면 땅볼. 그죠? 그래서 이게 뭐 필라가 뭐 큰 동기부여 없다 치더라도 이거는 필라승 가는 게 맞아. 필라승으로 가자. 그 다음에 양키하고 화삭했을 때 요거는 둘 다 생각했을 때 오바 쪽으로 보는 게 맞는 것 같아. 오바로. 그 다음에 요 경기 요거는 조금 이야기를 좀 해볼 만한 게임이긴 하네. 왜? 지금 이 지구 자체가 어떻게 되고 있어? 물론 이제 와일드 카드를 해도 나갈 수도 있잖아. 그자? 그래서 지금 솔직히 토론토보다 더 급한 거는 보스턴이야. 그자? 왜? 토론토는 뭐 한두 경기 지더라도 뭐 가을 야구는 올라가는 거고, 그 다음에 토론토 입장에서는 또 가을 야구 올라가는 게 문제가 아니고 또 지구 1위를 해가지고 와일드, 서로 좀 복잡한 구조의 게임이긴 한데 가우스먼이냐 지올리토냐 이렇게 했을 때 당연히 페이스는 가우스먼이 홀 괜찮은 건 사실이야. 근데 요거에 풀로 봤을 때 2.5 풀을 봤을 때는 확실히 2.5 풀이 낫거든. 그래서 이거는 배당이 조금 낮더라도 풀 쪽으로 가는 게 맞지 않나. 그래서 이거 보스턴 풀로 가자. 그 다음에 자, 애틀하고 와싱데스. 애틀 요새 뭐 미친 핵바따잖아. 그자? 미친 핵바따고, 그 다음에 왈드론에 대해서 내가 한번 이야기를 해줬지 여러분들아. 왜 그러냐면 얘가 기본적으로 구속도 빨라. 그 다음에 뭐 물부에서도 잘 안 던지는 스플리터 위주로 던져. 그러다 보니까 이 친구가 공이 확실히 좋아. 그 다음에 이 로드 같은 경우에도 저번에 이야기했잖아. 얘도 마찬가지. 어느 정도 구속이 나오고 직구 플러스 싱커, 그 다음에 플러스 슬라이더, 요쪽으로 공이 괜찮단 말이야. 그러면 두 괜찮은 친구들이 만났을 때 누가 더 공이 더 좋냐면 냉정하게 왈드랩이 훨씬 더 좋아. 그리고 당연히 빠따에서도 차이가 많이 나는 것도 있고. 그러면 이거 애틀 승과 그 다음에 뭐 언더 요쪽으로 보자. 그 다음에 자, 캅스하고 메츠데스. 지금 캅스는 좀 뭐랄까 좀 애매하지. 어차피 이제 플롭을 올라갈 거고, 그 다음에 뭐 캅스 같은 경우에는 지금 지구 1위를 딸 수 있는 그런 확률은 없잖아. 캅스가 지금 뭐야? 밀워키하고 역전이 안 되잖아. 6.5게임 차가. 그자? 대신에 뭐는 있어? 플옵은 이제 확정을 했고. 그자? 그러니까 이거를 어떻게 해석해야 되냐면, 더 급한 쪽은 메츠인데 시즌 초반에 피터슨하고 시즌 중후반대의 피터슨은 사실 맛이 가버렸어요. 맛이 가버렸는데 이게 너무 쫓기다 보니까 요럴 때 한번 메츠 한번 가야 되지 않나? 아니 왜냐하면 우리가 메츠 연패 탈 때도 단 한 번도 안 갔거든. 그죠? 근데 요럴 때 한번 좀 가주면 배당도 맛있으니까 가는 게 맞지 않나? 그래서 뭐 이 경기를 뭐 주력 메인부 여기다 넣지는 않겠죠. 메츠 승을 볼게요. 그 다음에 자, 애리조나하고 게저스데스. 자, 애리조나도 분명히 아직 시즌을 포기한 팀은 아니야. 희망이 있고, 그 다음에 오타니가 나오면 어떤 일이 벌어져? 5이닝은 호투하지만 득점 지원이 안 되고 있다. 그 다음에 뭐 애리조나 팟은 결국 올 시즌 애리조나의 에이스 역할을 해주고 있다. 그러면 요것도 풀 쪽으로 보자. 풀로. 그 다음에 샌디는 이제 우승이란다. 프로 확정을 지었고, 어차피 밀워키도 확정을 지었고, 근데 내일 매치업 봤을 때 뭐야?
고프다운님 별풍선 100개 감사합니다.
짐버맨이 나와.
볼티산. 그러면 오랜만에 복귀전이기도 하고, 그 다음에 뭐 짐버맨이 뭐 이닝 소화가 안 되고, 그 다음에 불펜 싸움 했을 때 서로 간에 불펜 싸움을 하더라도 샌디가 밀릴 건 없다. 그래서 다시 샌디로 가자 여러분들아. 그 다음에 자, 시애틀하고 콜로 아직 선발이 아직 둘 다 미정시거든. 근데 누가 나오더라도 시애틀 승과 시애틀 1.5 마이너스 가자. 그 다음에 이 경기, 자, 휴스턴이 올 시즌 우리하고 4대는 안 맞아. 4대는 안 맞는데 뭐가 있냐면 여러분들아 봐봐라. 이 하비에르가 한때 휴스턴의 승리의 요정이 됐던 구간들도 있었고, 그 다음에 또 뭐야, 기본적으로 이 스프링스가 그 좌투지만 흑마구 유형의 투수잖아. 그죠? 그러면 이렇게 했을 때 휴스턴 애들이 물론 스프링스가 뭐야 기본적으로 구속은 안 나오지만 떨공은 다 괜찮거든. 뭐 슬라이더, 체인지업, 스위퍼 이런 변화구들이 춤을 추는 유형인데, 와, 휴스턴은 지금 이러다가 어떻게 될 확률이 높냐면 이런 경기들 못 잡게 되면 휴스턴은 이제 한 경기 한 경기가 거의 목숨 걸고 해야 되는 상황이거든. 그래서 4대가 안 맞는 휴스턴이지만 지금 이 처한 상황이 너무 지금 급박한 상황이야. 왜냐? 지금 이 와일드 카드 싸움에 있어가지고 클불이 치고 올라가다 보니까 지금 어떤 상황이야? 양키 빼고 보스턴, 클불, 휴스턴 이 세 개 팀이 두 개 자리 싸움하고 있잖아. 그죠? 그래서 요거는 휴스턴 진짜 꼭 잡아야 되는 게임이 되지 않을까? 휴스턴 승으로 갑시다. 됐죠? <laughs> 질문. 오늘 국야가 여러분들아 동기부여 있는 팀들이 롯데 빼고는 다 이기네. 그 롯데를 우리 잘 꺾었잖아. 롯데 승 안 가고, 그자? 내가 너무 어렵게 생각했나? 삼성, 쓱, KT 다 이기네. 자, 별단 좀 없는 것 같고 내일 필승하자. 오케이. 홍!